모두가 함께 풀어야 할 가장 큰 과제이자 고민, 바로 미세먼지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지난 유월 오일이었죠. 미세먼지 제로 클린 경북을 실천하기 위해 제이십사 회 환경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와 함께 지속가능 환경교육 경상북도 선포식이 진행됐는데요. 이후 환경 테마별 체험존 부스 운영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 미세먼지 저감, 온실가스 줄이기 등 환경보존을 위해 생활 속 작은 실천에 적극 동참합시다. 현충일을 맞아 국민과 함께 국가유공자 유족이 주인이 되는 추념식이라는 주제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는 추념식이 열렸습니다. 열 시 정각, 일 분간의 짧은 묵념으로 시작된 추념식은 국민의례 추모 헌시, 추념사와 추모 공연, 현충의 노래 제창 등으로 진행됐는데요. 오늘날 대한민국의 번영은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 마음 잊지 않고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경상북도와 대구시가 이천이십 년을 대구 경북 관광의 해로 정하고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먼저 세계 각국의 관광 관련 관계자가 참석한 서울국제관광산업 박람회와 이천십구 대구 경북 투어 페스타에서 이천이십 대구 경북 관광의 해 선포식을 가졌는데요. 대구의 도시문화와 경북의 전통 역사문화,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생태를 연계한 관광은 지역과 세대를 뛰어넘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여행지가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모두들 어이서 대구 경북으로!